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아보이는 돈이 보이는 TV, 돈보TV입니다. 시청자님들 구독 꼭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수급 문제로 신차 출고 대기 기간이 길어지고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까지 변경되며 중고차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데요. 차량을 구하기 어려워지자 계약이 취소된 차량을 알아보는 고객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최근 자동차 관련 커뮤니티나 동호회에서 취소차를 구합니다. 취소차를 잡아주실 카마스터님을 찾습니다. 등의 문의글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취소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이유는 신차를 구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인기 신차의 경우 출고 대기 기간이 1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기아 쏘렌토는 이달 기준 출고까지 18개월 걸린다고 하는데요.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EV6는 13개월에 달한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5도 8에서 10개월 정도 추산된다고 하는데요. 현대차 산타페 하이브리드, 투싼 가솔린 디젤 모델 등도 10개월가량 기다려야 차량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전기차도 출고까지 1년 대기는 기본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전기차는 보조금 한도가 정해져 있고 보조금이 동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없는 만큼 소비자들의 관심이 더욱 크다고 합니다. 올해 전기차를 구매하면 정부와 지자체 보조금을 합해 최대 1,000만 원에 이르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지만 해를 넘길 경우 보조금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원하는 사양, 색상이 아니더라도 딜러를 통해 취소차를 구하려는 이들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신차의 출고 대기 기간이 확대된 이유는 차량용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아자동차는 공지문에서 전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 이슈로 인해 고객님들의 기다림이 길어지고 있다면서 완벽한 차량 품질과 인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일부 인기 모델의 경우 중고차 가격이 신차 가격을 넘어서는 가격 역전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테슬라 모델 3나 모델 Y의 일부 트림은 수백만 원의 프리미엄이 붙을 정도로 중고차 인기가 높아지는 추세라고 합니다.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 소비자들이 눈을 돌린 곳이 바로 취소차, 전시차, 감가차 등이 있는데요. 이 중 취소차는 대략적으로만 설명하면 계약자가 인도 직전에 차량을 취소해서 갈 곳을 잃은 차량입니다. 감가차처럼 흠집이나 하자가 있는 차는 아니고 원 계약자가 자금사정, 단순 변심 등을 이유로 차량 구매를 포기한 차입니다.
아무튼 이 취소차는 내가 애초에 계약한 차가 아니라서 원하는 옵션이 100% 들어가 있진 않을 건데요. 하지만 1년 이상 기다리느니 어느 정도 마음에 드는 옵션을 갖춘 취소차가 있다면 이거라도 구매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취소차에 대해 요새 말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계약 순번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 선착순 기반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공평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먼저 잡는 사람이 임자라서 나보다 늦게 계약한 소비자가 차를 더 일찍 받는 상황들을 보면 불쾌할 수밖에 없을 건데요. 올해 들어 더 신차를 받기 어려워졌고, 따라서 취소차로 눈 돌린 고객들이 늘어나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이들 또한 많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점이나 대리점에서 고객 불만을 잠재우고자 취소차에 대한 방침을 세웠는데요. 기아 일부 대리점에선 최근 선계약자에게 취소차를 우선 배정하거나 계약 후 6개월 뒤 취소차를 잡도록 하는 등 이러저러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취소차를 취급하지 않겠다고 한 곳도 있었는데요. 현대와 기아의 국내 지점만 대략 대리점 포함 1425개, 현대차 738개, 기아차 687개인데요. 모두 제각각이라 소비자들은 뭐가 맞는 건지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입니다. 현대차의 본사 방침은 취소차는 선착순 판매가 기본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기아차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취소차는 어쨌든 재고차이고 약간 하자가 있는 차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오히려 오래 기다린 고객에게 취소차를 권하면 불쾌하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선착순으로 판매하고 있다는 게 현대차, 기아차 측 입장입니다. 취소차는 영업사원이 당일 전산에 뜬 걸 보고 잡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영업사원이 취소차를 잘 잡느냐 못 잡느냐가 소비자들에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동호회 등 커뮤니티를 보면 현대차와 기아차의 경우 취소차 잘 구해주는 영업직원을 소개해달라는 글이 하루에도 몇 건씩 올라오는데요. 본사 직원이 상주하는 지점보다는 대리점 소속 딜러를 통하는 게 취소차 구하기 더 수월하다는 등의 내용을 공유하는 글들도 적지 않게 보입니다. 사실 취소차 문제는 신차 출고만 원활히 됐다면 논란거리가 되지 않았을 건데요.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형평성이 어긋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도체 부품 품귀로 인한 생산 차질과 급증하는 전기차 수요가 겹치며 출고 적체가 가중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변경될 가능성이 커지며 소비자들의 혼란이 더 큰 상황인데요. 반도체 수급이 정상화돼서 취소차마저 구하기 힘든 이런 기이한 시장 상황이 빨리 해소되길 바랄 뿐입니다. 신차 그리고 보조금 때문에 맘 졸이고 계실 시청자분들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님들 구독 꼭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실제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을 경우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